Eight인데 원래는 스펠링이 다르지만 소리만 똑같으니까 소리만 맞춘 거예요. BC는 because가 돼요. 아이고 아이고. Because가 돼요. 리밀라메님 감사합니다. 저 because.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건 무슨 뜻일까요? Is it? Is it? 뭐 예를 들어서 That's is it? 그래요. 그럼 뭐가 될까? 저건 안다. 알겠지? 이거는 easy가 돼요. Easy. 오늘 수업이 상당히 길진 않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제가 준비합니다. 진짜 진짜 2014년 10월 기준 요즘 애들이 많이 쓰는 힙한 영어예요. 여기서 힙하다는 건 굉장히 요즘 유행이 되고 있는 또는 trendy한 용어란 뜻이에요. 힙하다는 거는 좀 요즘 것들이란 얘기야. 요즘 것들. 오케이? 유리랑님께서요. 유익한데 시카님 방은 왜 시청자가 계속 물갈이 돼요? 우리 물갈이 했어? 야, 우리 오늘 물갈이 했냐? <laughs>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물갈이가 됐다는 게. 자, 진짜 진짜 2014년 10월 기준 요즘 애들이 많이 쓰는 힙한 기준. 여기서 요즘 애들이라는 건요, 약간 중고등학생? 20대 초반 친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첫 번째 표현이에요. Shipping. Oh my God, they are in shipping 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They are shipping. They are in shipping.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요. 문법적으로 맞지 않게 쓸 수 있어요. Shipping 무슨 뜻일까요? Shipping. 헬렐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쇼핑 아니고요. 이거 진짜 많이 쓴 표현이에요. 요즘 애들 사이에서. 쇼핑 no. 배 들어왔다 no. 심프 안녕. 우프다 아니요. 세핑 아니요. 오! 썸 타다. 썸 타다랑, 어떡하지? 썸 타다랑 약간 비슷한데 완전 똑같진 않아요. 썸 타다는 아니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Jessica, there are in shipping. 그러면, there are shipping.
Shipping? 약간은 이거는 커플이 되다란 뜻이에요. 커플이 되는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ship 썸은 그냥 알랄랄랄랄 될까 말까 될까 말까 밀당하는 거잖아. 근데 이 표현은 shipping은 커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왜 말도 안 되는 표현이냐? 자, 보세요. 자, 우리 여기 남자가 있어. 참, 그의 이름은 제이슨이에요. 여러분, 제이슨과 제가 커플이 됐어요. 그러면 커플이 되다라는 영어 표현은 뭐가 되죠? We are, 영어로, 진짜 영어로 we are in 어떤 단어가 나와요. 자, we are in 하고 어떤 단어를 쓰면 이게 우리는 현재 남자친구, 여자친구예요 라는 표현이에요. 뭐가 될까요? We're in 이거. 무슨 표현이 있을까? We're in, we're in, 그렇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네요. We're in relationship. 어? 뭐라고? Ship? Relationship, ship, friendship, relationship. 뭔가 ship이라고 끝나면 두 사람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즘 애들이 만든 단어가 yeah, we're shipping. 그러면 우리가 지금 커플 속에 된 거야. 그리고 나는 심지어 이런 표현도 봤어. I want to ship Jessica and Jason. 무슨 뜻이야? I want to ship Jessica and Jason이 무슨 뜻이야? 이거 진짜 <laughs> 말도 안 되게 애들이 지어낸 말이야. 난 제시카와 제이슨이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어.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라는 표현이 I want to ship Jessica and Jason. 대박, 둘이 배됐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이 돼요. 그쵸? 완전 억지지. 그래, 억지인데 너 봐라. 우리나라 말에 제일 억지 뭔 줄 알아? 내가 만약에 외국 친구한테 제시카, 요즘 한국 아이들 맨날 소름 그래. 그건 무슨 뜻이야? 아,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네가 뭔가 황당한 일을 겪으면 이렇게 여기에 소름이 돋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걸 그냥 소름이라 그래. 그게 뭐야? 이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우리도 쓰는 말 되게 유치해요. 근데 외국 애들도 아무래도 그런 유치함 속에서 이런 유행어가 나오는 것 같아. <laughs> 네, 크크 초콜릿 고맙고요. 럭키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래서 I want to ship Jessica and Jason 하고요. shipping이 너무 젊은 애들 말이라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shipping 그러면 Jessica Jason in shipping 그러면 제시카하고 제이슨은 지금 사귀는 중이래 라는 표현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shipping이라는 표현이 되게 많았어요. 자, 그렇다면, 야, 있잖아. I want, 있잖아. 제시카하고 제이슨하고 they are in shipping이래. Oh my god, they are so OTP. 이거 진짜 쓰는 말이야. 내가 이거 쓰는 걸 들었어. 야, 제시카하고 제이슨, oh my god, they are so OTP. 뭔 소리야? OTP가 뭔데? OTP 보안카드인가요? <laughs> 아니? I want to ship 곰탱 and 라영. 미치겠다. 충격적이다? 아니. 예를 들어서 예문이에요. 제시하고 and Jason, they are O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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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일까요? One time password. 아니. 야, OTP가 정말 one time password의 줄임말이야, 한국에서? 그 은행에서 OTP 카드 넣으라는 거 할 때 이거 줄임말 할 때도 OTP라고 그래요. 요즘 이거 애들 OTP라고 말한대요. 말할 때도 OTP라고 한대요. 와, 그게 one time password야? 진짜 좀 그렇다. 약간 콩글리시스럽다. 자, 뭐라고 할까요? Under, 아니고. 둘이 진짜 잘 맞는다. 그렇죠. 그거하고 비슷한 의미예요. 뭔가 이건 긍정적인 얘기야. 둘이 진짜 잘 맞는다의 표현에서 on the phone, no. One, one true pair 또는 pairing이란 뜻이에요. 근데 그냥 pairing 뺄게요. 어려우시니까 one true pair 그러면 천생연분이다가 되게 너무나 진실하게 예쁜 커플이다. 정말 천생연분 커플이다. 천생연분이 딱 맞겠다. 천생연분이 되겠죠. 있잖아. 3번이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오늘의 마지막 단어입니다. 자, 마지막 단어예요. 옛날에 내가 미국에 있을 때는 이런 말이 유행했어요. 야, 예를 들어서 야, 봐봐! 너 선글라스 새로 샀어! 오, 대박이지? 예쁘지, 예쁘지? 야, 어때, 어때? 헉, 너 이거 새로 샀어? 야, 죽여준다. This is sick. 그랬어요. 내가 어렸을 때는 Yo, this is sick. Sick이란 건 아프다는 표현이 아니라 이거 굉장히 멋지다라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This is awesome. Oh my god, you've got this new sunglasses. So cool. I like this. This is sick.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이 앞에 바로 있었어. 그쵸? 쩐다야. 자, 오늘 쩐다의 영어 표현입니다. 쩐다의 영어 표현. 와, 요즘 이게 유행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은 아이들 사이에서. 젊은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야, 쩐다. 뭐가 있을까요? Swag 아니야. 아마 맞추는 사람, oopsies, 맞추는 사람 있으면 제가 퀵뷰 줄게요. 머리가 아줌마 같아요. 이거 서인영 가발인데 아줌마 같다 그러면 어떡해. 아줌마가 이렇게 섹시할 수 있니? 자, 내가 지금 생각하는 이 단어를 맞춘 사람에게 제가 퀵뷰 선물하겠습니다. Swag 아닙니다. Rack 아닙니다. Chic 아니, 햇님 안녕. Dope 아닙니다. 아니, 요즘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20대 중반 애들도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젊은 애들이 많이 쓰는 단어라서. 아니, 아니, awesome, 아니. 자, 단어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S, 아이고, S를 시작해요. 이거 굉장히 젊은 애들 말이야. 그러니까 좀 나도 몰랐어요. 나도 새로 배운 단어야. 나도 몰랐어. 아니, 아니. 자, 쩐다가 뭐야? 쩐다가 끝내주다. 뭔가 쩐다. 아, 쩐다. 죽이네. 이런 표현 있잖아. 죽이네. 이 표현에서 파생된 표현이에요. 죽이네. 아, 이마, 니 이거 새로 샀나? 야, 마, 이 죽이네. 니 얼마 주고 샀는데? 봐라, 봐라, 봐라. 야, 엄청 뽀대난다, 아이가. 야, 걔한다, 아이가. 어? 죽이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자, 아직 답 안 나왔다. 답 안 나왔다. 안 나왔어. 내가 분명 준다 그랬는데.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아, 아깝습니다. 요즘 젊은 그 미국인들한테 가장 유행, 미국인들 아니고 영국 애들한테도. 따라하세요. S, L, 여기까지 가르쳐줬는데도 모르겠어? 여기까지 간지도 모르겠어? Slap 아니고 slay 예요. 사전 찾아보세요. 이게 무슨 뜻인지. 사전 찾아보세요. 사전에 뭐라고 나와? 자, 맞추신 분은 저한테 따로 쪽지 주세요. Slay가 뭐라고 나와? 그렇죠. Slay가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Slay. 죽이다, 살인하다, 강한 영향을 주다, 죽여주다, 비격식으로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slay 이러면 막 죽이네 이게 돼요. 막 쩐다. 약간 칭찬이에요. 근데 이건 칭찬. 이게 거의 비슷한 말이 뭐냐면 super awesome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되게 죽이는데 근데 뭐 짱이다, 죽인다 이런 말이 세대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slay 그래요. 예를 들어서 Jessica, your new album, 뭐 내가 만약에 소녀시대 소시 new album이 it's slayed 라고 해요. Slayed 그러면 죽여줬다 이런 뜻. Slay만 써도 되고 slayed 써도 되고요. 뭐 근데 slay 나 확실하지 않은데 slay라고 쓰는 것 같기도 하고 slayed 쓰기도 해요. 북미롤 하다가 보면 이 표현 많이 나와요. 아, 진짜요? 북미롤 하다가 보면 이 표현 많이 나와요? 와, 대박. 소시 new album is slay 또는 slay. 와, 그렇구나. 앨범 스펠링 틀린 것 같은데. 몰라. 소시, 그러면 Jessica's new outfit. 나의 새로운 의상이 slayed 또는 그냥 slay만 쓸 수 있어요. 아, 근데 롤에서 나오는 slayed는 진짜 죽은 거고 여기서 slayed는 칭찬이에요. 되게 칭찬이야, 칭찬. 죽여준다 이런 뜻이 됩니다. 죽여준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 때 slay라고 나와요. 아, 그래? 나 롤로 영어 가르치는 거 준비해야 되는데 그거 그때 한번 제가 참고할게요. 자, slay, slayed. You got it? 오늘 영어 공부는 여기까지. 여러분 좋은 방송이라고 생각되시면 추천 눌러주시고요. 방송 다시 보기는요, 유튜브 다시 보기에서 하실 수 있고요. deevajessica 검색하시고요. 게다가 혹시 저랑 개인적으로 소통하고 싶으신 분은 페이스북 deevajessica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